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을 찬양하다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를 찬양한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에 관해 부른 새 노래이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과 축복을 가져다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이 부르는 모든 찬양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날마다 그분을 새 노래로 찬양해야 할 것이다. 이 같은 노래는 우리가 구원을 얻기 전에는 전혀 부를 수 없었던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중생을 체험한 인격만이 부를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이러한 노래를 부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생애에 전혀 존재하지 않았던 새 기쁨과 새 평화 그리고 새 힘을 공급해 주신다. 이러한 기쁨과 평화와 힘은 결코 이 세상 사람들이 경험해 볼 수 없는 것들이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가 어린 양에게 드린 찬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 죽으셨음을 찬양하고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목숨을 우리의 대속물로 주심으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모든 성도들에게 승리를 주는 죽음임을 찬양하고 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장차 역사의 한 정점에 도래할 그리스도의 종말론적인 나라에서 왕 노릇할 수 있게 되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업적에 대해 찬양한 반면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수많은 천사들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있다. 모든 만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동시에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는 사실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시며 동일한 지위에 계심을 나타낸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모든 만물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였으며 지금은 하늘 보좌에서 우주를 통치하시고 장차 세상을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을 드릴 것은 이 땅에서 성도들이 고난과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한다.